안녕하십니까. 나는 농부요입니다. 어제 부직포 걷은 청평에 대해서 오늘 물을 푸고 있습니다. 지금 가물어서, 하도 가물어서 물을 마늘밭에 푸고 있는데, 글쎄요, 물을 풀 때는 푹 풀어야 되겠죠. 저희들은 마늘밭에 물 풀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. 물을 안으로 푹 스며들게 푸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윗논의 물을 아랫논으로 떨주치 마십시오. 병충해를 옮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설탕을 뭐 물에 녹여서 뿌린다든지 소금을 뿌린다고 합니다. 그 냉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설탕을 뿌려 갖고 냉해 피해를 갖다가 냉해를 회복한다고 설탕물을 뿌리는데 저는 반대합니다. 설탕이라는 게 당분이라서 엄청난 그 병충해를 불러올습니다. 특히 나방이나 진딧물, 응애류 같은 데는 대단히 심하게 불러들일 것 같습니다. 설탕은 더군다나 고추밭에다가 고추잎에다가 뿌리기도 한다는데, 고추에 최고 많은 피해를 주는 게 바이러스병입니다. 바이러스병인데 바이러스를 옮기는 매개체가 바로 진딧물입니다. 진딧물은 설탕을 되게 좋아합니다. 5월달 되어서 식물에 단맛이 나는 식물에는 진딧물이 까맣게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진딧물을 먹기 위해서 또 개미가 달려듭니다. 개미가 있는 논밭에는 반드시 진딧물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 응애류 또 단맛을 좋아합니다. 단맛을 좋아하고 모든 뭐 병해충이 단맛을 좋아할 겁니다. 아마 단맛은 당분이 들어서 굉장히 그 이로운 건데, 설탕을 굳이 뿌려야 할까요? 이렇게 병충해를 옮겨오는데. 그리고 소금을 뿌리면 한두 해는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화시킨 것을 넣지 않는 이유는 나트륨 때문입니다. 나트륨이 논밭에다가 집적이 되면 그것이 쌓이면은 논밭이 황폐화 되어 버립니다. 짠맛이 나는데 식물이 자랄 수 있습니까? 한두 번은 모르겠습니다. 한두 번은 모르겠는데 지속적으로 뿌린다면은 그 논밭은 못 쓰게 되니 여러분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. 제가 뭐 굳이 설탕이나 소금을 뿌린다는 데에서 뭐 무슨 말은 못 하겠지만은 저 같으면은 설탕이나 소금은 절대 뿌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화 시킨 것도 뿌릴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음식물의 그 단맛하고 소금, 나트륨 성분이 논밭에 들어가면 과연 좋을까요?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. 그럼 물을 또 댈 때는 가장자리 아랫논과 윗논의 논두름 차이가 있는 데는 물을 흠뻑 넣어 줘야 됩니다. 흠뻑 넣어 주시고, 그리고 물을 잘 안 빠진다, 넣었는데 잘 안 빠진다, 물을 뗐는데도 막았는데도 이런 논은 물을 빼야 됩니다. 바로 흡수가 되어 버리는 데는 괜찮지만은 물을 한동안 계속 놔두면은 또 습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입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한 10시, 6시간, 5시간 이렇게 지나도 물이 안 빠지고 고여 있다면 이 물은 빠져나가도록 해야 됩니다. 또 물 푸는데 주의할 점이 있다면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위에 마늘밭에 있는 물을 아래 마늘밭으로 이동시키지 마십시오. 그 병충해를 옮길 수 있습니다. 옮길 수 있으니까 이동시키지 마시고 그렇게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. 물을 대면서 낮은 쪽에 마늘이 잠기는 수가 간혹 있습니다. 한 10시간 정도는 물에 잠겨도 마늘에 피해는 없습니다. 피해는 없으니까 그런 점에 신경 쓰지 마시고 물을 흠뻑 주시고 그 다음에 물이 고여가 있지 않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